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자손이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멘.
아멘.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시작된 성막과 성막 안에 기구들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에서 끝납니다. 이제 삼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성막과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 사람들에 대해 말씀하시고 이어 안식일 규례에 관하여 말씀하십니다. 먼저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서는 성막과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지파 브살렐과 단지파 오홀리압을 부르셔서 성막과 성막에 필요한 모든 기구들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또한 이들만이 아니라 지혜 있는 마음을 가진 많은 사람들을 세워서 이 두 사람을 돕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몇 가지 원리들을 배우게 됩니다. 첫째, 하나님의 일은 부르심과 은사를 따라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지혜 있는 자들을 부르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성막을 비롯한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만들고 제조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 그리고 재능으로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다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할 수 있는 은사를 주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자기들의 재능과 은사를 따라서 성막 만드는 일에 드려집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자신의 능력과 은사를 따라서 이루어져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날 교회에도 여러 가지 사역이 있는데 각자가 자신에게 맞는 사역이 있습니다. 또 자기가 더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고 그 일에 드려져야 합니다. 한마디로 자기의 은사를 알고서 자기의 은사를 따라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일을 잘하는 사람은 가르치는 일로, 긍휼이 많은 사람은 구제하는 일로, 음악을 잘하는 사람은 찬양하는 일로, 부지런한 사람은 섬기는 일로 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말은 자기의 은사가 없으면 절대로 일하지 말라, 은사가 없는 영역에서는 절대로 섬기면 안 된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어떤 필요가 있다면 자기의 은사가 꼭 그런 분야가 아니라 하더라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가능하다면 자기의 은사를 따라 섬기고 일하는 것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교회를 섬길 수 있고 성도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나의 은사를 잘 알고 그 부르심, 그 은사에 합당하게 하나님을 섬겨가고 교회를 섬겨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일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감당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만드는 사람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앞에, 앞에서 자기의 은사와 재능을 따라 섬겨야 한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일, 교회 사역은 자기 은사와 재능만 가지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역시 봉사하고 섬기기 전에 언제나 성령의 충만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내 능력만 발휘한다고 하나님의 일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을 구하면서 주의 일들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일은 질서 가운데 감당해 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성막을 만드는 여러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동으로 여러 사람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 사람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하냐? 그 가운데 질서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성막과 연관된 모든 명령은 모세를 통해서 내리십니다. 이 말은 모세가 성막 만드는 일에 총 책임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부터 오 절에 보면 현장 책임자격으로 브살렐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육 절 상반절에서는 이 브살렐을 돕는 자로 오홀리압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육 절 하반절에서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지도 아래 다양한 기구들을 만드는 지혜로운 사람들을 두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께서는 성막 만드는 일이 질서 있게 이루어지게 하신 겁니다. 모세를 총 책임자로 해서 현장 책임자는 오홀리압, 부책임자는 브살렐, 그리고 현장의 실무자들로 지혜 있는 사람들을 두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서로 대장이 되어서 두서없이 우격다짐으로 목소리 큰 사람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권위를 가지고 책임 맡은 자들을 세워서 질서 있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느냐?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질서와 화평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인 교회의 일 역시 질서 가운데 화평 가운데 이루어져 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어떤 교회 일이라도 질서를 무시하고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질서를 무시하고 이루어지는 교회 사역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결코 아름답지 않습니다.
교회에는 담임 목사가 있고 장로님들이 계시고 당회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또한 공동의회와 재직회라는 회의도 있습니다. 각 기관들 안에도 교역자나 임원들이나 책임맡은 사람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런 권위와 질서들을 잘 존중하고 그 권위와 질서를 따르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 교회 사역을 감당해 가야 할 것입니다. 질서와 권위를 무시하는 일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하고 덕이 되지 못합니다. 또 하나님의 일을 결국 그르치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를 잘 기억하시고 언제나 권위와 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 교회 사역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십일 절 하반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성막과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재능 있다고 능력 있다고 성령 받았다고 자기 멋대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 말씀대로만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만 감당해 가야 합니다. 내 열심과 내 지혜와 내 능력이 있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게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열심, 우리의 지혜, 우리의 능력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될 때에만 의미가 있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또 참된 성령의 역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을 따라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말씀을 벗어나서 일하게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성령의 역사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저 인간적인 욕망에 지나지 않는 것이고 또는 다른 영, 악한 영에 이끌려 하는 그런 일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를 잘 기억하시고 우리의 모든 봉사와 섬김, 우리의 모든 교회 사역이 오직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는데 늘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위에 서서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만 사역해 가고 섬겨가는 우리 모두가 꼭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성막을 만드는 사람들에 관한 말씀을 주신 후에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서는 안식일에 관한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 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규례를 철저히 지키라는 겁니다.
이 안식일 규례를 주신 것은 성막 만드는 일을 감당하면서 안식일을 범하지 말라, 안식일이 되면 쉬어라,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성막과 연관해서 시간의 개념을 우리에게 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성막이 공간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라면 안식일은 시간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때라는 겁니다. 성막이 공간의 성소라면 안식일은 시간의 성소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과 공간의 성소에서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만약 성막은 있는데 안식일이 없다든지 안식일은 있는데 성막이 없는 것은 모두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성막, 하나님을 만나는 날인 안식일은 언제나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막과 안식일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어져야 하겠습니까? 성막은 교회당이고 안식일은 주일이다, 이런 식으로만 이해하는 것은 너무 단순한 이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성막이 교회당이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구약의 안식일 역시 신약의 주일과 일대일로 꼭 대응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신약의 주일을 구약의 안식일과 똑같이 여기면서 구약 안식일을 지키듯이 지켜갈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기보다는 이 구약의 성막과 구약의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성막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안식일을 성취하시는 분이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안에 들어가면 이것이 곧 성막 안에 들어가는 삶이요, 하나님의 안식일을 누리는 삶이 되는 겁니다. 예수 믿고 예수 안에 거하면 그것이 성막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것이고 안식일을 지키고 누리는 그런 삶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의 삶이 곧 참된 하나님과 만나는 삶이요, 안식의 삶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려야 합니다. 예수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그 어떤 공간도 성소가 되는 것이고, 예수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 어떤 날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안식하는 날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공간의 성소, 시간의 성소가 다 충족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늘 예수 안에 거하시면서 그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도 누리시고 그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안식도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막을 만드는 사람들에 관한 말씀, 또 안식일 규례에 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하는지 잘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 주의 일, 교회 사역 감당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막과 안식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고 성취됨을 또한 알게 하셔서 예수 믿고 예수 안에 잘 거함으로써 하나님의 임재를 누려가는 삶, 또 하나님의 안식을 누려가는 삶 풍성히 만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시간 우리를 기도하는 자리로 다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시간 시간마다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오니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들로 다시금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된 교회 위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게 하시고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도 주의 긍휼이 흘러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시간 우리 관심을 더욱 넓혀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기도가 필요한 성도들을 기억하며 그들을 위하여서도 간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온전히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